자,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실행되도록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이 솔 원 있죠? 이 함수를 실행하는데 지금 인자가 총 세 개죠. 그리고 솔 투가 실행되고 있는데 인자는 두 개고요. 만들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뭐 기본꼴 만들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어, 일단은 인자 첫 번째 인자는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들어오고, 두 번째는 두 번째로, 세 번째는 세 번째로 순서에 맞게 들어가니까 이 매개 변수의 타입에 맞게 만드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되면은 십이라는 인, 인자는 A로 들어가고 K라는 문자는 B로 들어가고 이십삼 점 오는 C로 들어가죠. 함수 실행하는 모양 보고서 이 매개 변수 타입이랑 위치 나와야 됩니다. 그럼 솔 이도 비슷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첫 번째 인자가 오 점 오니까 실수네요. 더블로 해놓고 에이 일, 그 다음에 십일은 정수니까 int 비일이라고 할게요. 여기 뭐 인자가 두 개니까 여기 딱, 여기도 딱 두 개만 써줘야죠. 이해되시죠? 음, 근데 제가 지-, 보시면은 에이 원, 뭐 비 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매개 변수 명은 상관없습니다. 여기다가 A 써도 되고 여기다가 B 써도 되고, 어, 이 매개 변수도 변수니까 변수 이름이 뭐 수-, 숫자로 시작한다, 아니면 뭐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다, 뭐 이런 것만 아니면 돼요. 이제 그리고 변수가 어디에 쓰이는 변수인지 알 수 있으면 좋은 겁니다. 잘 되죠? 자, 그러면 음, 자, 이거 코드 실행하면 뭐라고 나올까요? 출력되는 결과 뭐라고 나올까요?
이십일 나오죠. 이 솔투가 실행될 당시에 이름이 같은 거 찾아가고 뭐 인자 각각 매개 변수에 맞게 들어가고 그리고 안쪽 실행되는데 안쪽에서 b를 이용하고 있잖아요. b에는 십일이 들어가 있고 십일 더하기 십 연산 결과를 출력해주니까 결과로 이십일이 나오는 거고. 어, 근데 이번에는 음, 똑같이 어, 솔 이를 실행할 건데 인자를 이십이로 적을게요. 첫 번째 인자는 없다고 할 거고, 자, 이렇게 했을 경우 문제는 뭘까요? Too few arguments라고 나오죠. 인자의 개수가 적어요. 매개 변수는 두 개인데 어, 개수를 맞춰야죠. 이렇게 뭐 일, 그리고 이거를 실행했을 때 그냥 삼십이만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나와요. 왜냐면 두 번 실행했으니까. 어, 지금 A에 들어가는 거 있죠? 오 점 오. 두 번 실행할 때 오 점 오 각각 실행할 때 A에 들어가는데 뭐 매개 변수에 들어온 인자값은 반드시 안 쓰란 법은 없어요. 꼭 넘어온다고 해서 다 쓸 필요는 없고요. 뭐 인자가 각각 매개 변수로 들어가는데 어, 매개 변수로 들어가는데 이 함수 내에서 쓰지 않은 거예요. B만 쓴 상황이에요. 어. 의무로 맞춰줘야 되는 건 이제 타입이랑 개수 이거 두 가지. 이거 안 쓰고 싶으면 안 써도 되는데 그럴 바에는 그냥 뭐 인자로 넘겨줄 필요도 없고 뭐 매개 변수로 받을 필요도 없죠. 어, 인자와 매개 변수의 개수가 늘어나서 생기는 문제점은 이런 식으로 접혀 있을 때 이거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면 이거 있죠? 이거 클릭하면 접혀요. 음. 아, 이렇게 접혀 있을 때 어, 뭐라고 해야 될까? 음, 인자가 함수 내부에서 어떻게 적용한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고 써야 된다는 점, 음, 미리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. 이 함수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개수가 늘어나면 유연해지는데 이 역할이랑 타입 맞춰줘야 됩니다. 어, 이런 불편함이 있고, 그리고 뭐 값을 뒤집어서 넘겼다 이런 의도대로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도 조심해야 되고요.